전체적으로 내 삶을 돌이켜보면 이게 정말 값이 있었다, 참 행복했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. 뭐 우리 시대 사람들은 전부 어려, 어려웠어요. 뭐 고생 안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때거든요. 저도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그런 집안에서 혼자 이제 예를 들면 자수성가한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그런 그 성구가 있어요. 바울의 빌립보 사 장 십이 절에 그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주님 안에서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. 그러면서 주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말씀을 참 좋아해요. 왜냐하면 제가 어려, 어려운 속에서도 그 말씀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, 그리고 그 말씀 때문에 절망하지 않고 굳건하게 살았기 때문에, 그래서 제 삶을 돌이켜보면 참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속에서도 주님 말씀을 기억하면, 주님과 함께 살면, 그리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 아, 그것이 우리에게 최고의 행복이다. 제 생애를 이렇게 한 돌이켜보면 목회를 중고등학교에서 십 년, 일본의 선교사로서 십이 년, 그리고 이제 미국 와서 한 이십이 년 이렇게 살았는데, 제가 그 학교에서 한 십 년 아이들하고 같이 지냈잖아요. 참 제게 있어서는 너무 값져요. 아이들한테 성경을 가르치고 신앙을 넣어줄 수 있다고 하는 거는 대단한 그 가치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잊어버릴 수 없고 애들도 그 평생 잊어버리지 못하는 그 활동을 했는데, 방학 동안에 그 캠프장을 빌려서 그 아이들을 이제 그 캠프장으로 이제 불러서 이제 활동 캠프를 하는 거예요. 일박 이일을. 그 밤에 불꽃놀이를 하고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부모를 생각하고 그리고 친구들을 기억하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했을 때 아이들이 진짜 정신이 나갈 정도예요. 지금도 다 큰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면서 너무너무 그 학교 생활에 있어서 감사하다고 하는 얘기를 했을 때 제 생에 있어서 그 십 년 동안의 교목 생활은 너무 값진 그런 삶이었어요. 물론 선교사 십이 년 동안도 아무것도 없는, 교회도 없는 저기 구주 남쪽에 개척교회를 했어요. 거기에 한국에서 유학 온 한국 학생들을 중심으로 이제 교회하고 교도소 그리고 유치원 이렇게 전도하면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때 당시 그 스톡 파동이 일어났을 그때였는데 파이낸스가 어려워져 가지고 전부 철수하는 바람에 저도 철수를 당하게 됐는데, 이제 철수를 하지 않고 일본의 목사가 없는 그 교회에서 목회를 하다가 돌아왔어요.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너무 영광스럽고, 미국에서의 목회는 지금은 이제 많이 시대가 변했지만 저희들이 목회할 때는 이, 이민자들이 막 그 들어오는 그때였기 때문에 비행장에 가서 픽업하는 일, 학교에 가서 아이들 등록시켜주는 일, 그 사람들이 그 교인들인지 아닌지 관계가 없었어요. 그분들을 다 직장으로 안내해 줘야 되는 이런 일들이 그 목회의 중심이었어요. 그때는 그 쫓아다니면서 뭐 밤낮 없이 정말 정신없이 뛰어다니고, 그 이십이 년이나 무슨 선교사 생활이나 아, 교목할 때 그 생활 그 속에서 이렇게 보면 아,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이 있죠. 근데 그것이 물론 내 자신의 일 때문에 그렇게 아프고 힘든 것도 있지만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눈물 나고 안타깝고 괴로울 때가 참 많죠. 특별히 일본에 갔을 때 그 일 세들의 그 삶을 들어보면 그 차별받고 그리고 멸시당하던, 특별히 이제 제주도나 경상도, 전라도에서 일본을 간 사람들이 많잖아요. 옛날에 아무것도 모르는, 글, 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의 그 고통당하던 그런 모습들을 듣고 보고 했을 때 정말 아프고 정말 눈물 나고 그들의 그 아픔을 어루만지고 싶은, 정말 신앙으로 위로하고 싶은, 그리고 말씀으로 그들에게 축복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. 그게 하면 목회 같아요. 목회는 그런 일이 아니었으면 목회를 아마 못할 것 같아요. 단순히 직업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목회를 하는 게 아니라 옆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보고 그 사람들을 봤을 때 새로운 힘이 생겨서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돕고 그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일을 하는 일이 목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 목회나 선교사나 학교에서 교목했을 때는 그 별나게 그렇게 나 자신이 어렵고 힘든 일은 별로 없다고 봐요. 그런데 이제 우리 둘째가 이제 갔잖아요. 하나님 나라로 갔잖아요. 우리 저희 집 사람하고 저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또 우리 아들을 아는 모든 사람들이 열심으로 기도했죠. 근데 결국 이제 갔어요. 그건 참 힘들었어요. 어떨 때는 진짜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무척 힘들고 고통스러웠어요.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신앙이 있잖아요. 이제 그 아들 이름으로 차드에 우물을 팠어요. 우리가 아는 대로 그 꾸정물을 먹는 그런 사람들 한 천여 명이 아들 이름으로 판 그 우물에서 그 생수가 나오니까 그 우물을 깨끗한 생명수를 먹는 거예요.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구나. 그렇게 고통하고 아파하고 힘들었는데, 아, 우리 아들이 먼저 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통해서 이렇게 그 일을 하시는구나 하면서 그 고통과 괴로움을 이기게 되었어요. 마치 욥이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귀로만 듣기, 듣겠는, 들었는데 이제는 내가 눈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나이다. 그리고 고백하고 찬양한 것 같이 아들의 우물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감사하고 그 어려움을 잘 견디고, 그리고 나중에는 우리 아들 이름으로 우물을 판 것이 그렇게 보고 싶은 거예요. 아들 보는 거와 똑같으니까 저는 갈 때마다 힘이 생겨요. 또 가고 싶고 또 보고 싶고. 그러니까 아들 보러 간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진짜 아들이 거기서 일하는 줄 알아요. 은퇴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기회도 없고 할 수도 없고, 그런데 그 Somang Society에서 할 일이 있다고 하는 게 너무 고맙고요. 그 일이 제게 있어서 너무 목회하고 같아요. 목회하는 거예요. 생명 살리기 운동이니까. 은퇴해서 아무것도 할 일이 없다 그런 게 아니라 지금도 계속 그 일을 하고 또 하고 싶고 또 해야 되고, 그래서 지금도 활동적입니다. 목사가 되어서 이제 교회를 담임해서 나가는 목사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카드에다가 글을 쓰면서 지금 은퇴하고 이렇게 살아보니까 목사라고 하는 거가 너무너무 값져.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해. 목회할 때 고통스럽고 없는 것 많고 참 힘들지만 평생을 후회 없이 다시, 다시 제가 태어나도 목회를 하고 목사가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간증 비슷하게 한 적이 있어요. 하나님께 고마워하고 영광스럽고 너무 값지고 진짜 행복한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. 행복해요. 참으로 행복해요. 아들 가족들 또 딸 가족들, 지금 생각하면 너희들한테 오히려 감사할 것밖에 없어. 그동안 많이 애틋하게 사랑을 표현하지 못한 것도 미안하고, 또 넉넉해서 뭘 잘 해준 것도 너무 미안하고, 아빠가 평생 목회하면서 다른 사람 위해서 산 것 같이 남을 위해서 봉사하면서 겸손하게 사는 그런 일들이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, 여보 당신에게도 너무 고마워요. 정말 행복하게 잘해주지 못한 그런 모든 아쉬운 게 있지만, 그러나 막판에 이렇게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기쁨을 돌리면서 이렇게 지날 수 있다가 가게 되는 것에 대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를 아는 모든 친구들 너무 고맙습니다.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고 하는 그런 바울의 말같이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렇게 평생을 잘 지내다가 가게 된 것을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영광, 영광스럽습니다. 영원한 하늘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그때까지 기다리면서 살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